당진 해나루 황토 고구마 쿠킹쇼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승주입니다. 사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힘든 시기입니다. 물론 농업인들도 예외는 아니겠죠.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당진 시민들도 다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당진시에서는 당진시 농업인들의 시름을 덜어내고 또 국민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당진 해나루 황토 고구마 축제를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는 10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열흘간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동안 여러분이 고구마, 바로 당진의 황토 고구마를 구입하시는데 시중가보다 무려 20%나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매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축제 홈페이지입니다. 당진 해나루 황토고구마 축제.com으로 접속하시면 20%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진 해나루 황토고구마 쿠킹쇼를 시작할 텐데요. 이 쿠킹쇼 함께하는 분들이 있어야 재미가 있겠죠. 오늘 함께하실 게스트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대농협 조합장님이시며 본축제 추진위원장이신 최수재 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직접 황토 고구마 농사를 짓고 계신 분이신데요. 우리 서춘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을 모시고 당진 황토 고구마 요리를 소개해 주실 분 소개해 드릴 텐데 한국식생활개발연구회 안승춘 회장님께서도 함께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이 시간 쿠킹쇼를 조금 더 재미있게 도와줄 저희 복면 MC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Y입니다. PY. 프로요린이 그래서 PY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고구마 축제를 맞이해서 우리 황토고구마를 가지고 정말 멋진 요리, 생활에서 필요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복면 MC의 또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을 할 텐데 일단 요리 시작에 앞서서 우리 조합장님께 좀 말씀을 좀 여쭤볼게요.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조합장님. 근데 좀 행사를 준비하시면서 어떤 점들이 좀 어려우셨을까?
네.
그리고 올해 뭐 태풍도 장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토고구마 농사가 어떻게 잘 됐나 걱정이거든요, 사실.
예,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농사가 처음부터 2월에부터 시작을 해서 가을에 추석인데 혹독한 더위와 장마를 이겨내고 수확할 수 있는 시기가 올 때까지 견뎌준 고구마한테 고맙고 고구마 농사 짓는 농업인들한테 상당한 고마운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실제 이 황토고구마 농사를 지으신 손춘자님 나와 주셨는데 실제 농사 지으시잖아요. 올해 좀 어떠셨나요?
어려웠지요. 다른 해보다 비도 많이 왔고 또 고구마 수확하는 일에 대해서도 비가 많이 오니까 고구마가 뿌리가 깊이 배겨서 캐는데 엄청 수고가 많았습니다.
네. 하지만 또 그 고구마들, 땅속에 있는 고구마들을 하나하나 달래시면서 또 캐내서 소비자들에게 보내셨을 텐데 오늘 사실은 지금 대결 아닌 대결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신 있으십니까? <laughs> 나오셨나요?
37년 주부 경력으로.
두 분 모두 힘을 내주시기 바라고요.
좋습니다.
이 두 분을 이끌어서 당진 황토고구마를 이용한 일상 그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건강한 요리를 만들어 주실 분, 우리 한국식생활개발연구회 안승춘 회장님 앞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회장님, 오늘 좀 소개해 주실 요리가 어떤 요리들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주부들이 가장 이제 반찬에 올려야 되겠다 하는 거는 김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석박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기대가 됩니다. 어떤 맛일지.
네네네. 아, 맛있어요.
예. 그러면 일단 옆에 계신 두 분과 함께 우리 회장님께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럴까요?
네.
자, 일단 고구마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겠어요?
네.
네.
예. 그러면 너무 두껍게 하시지 말고 한 5mm 두께 정도로 다 썰으셨나요?
네.
네, 일정한 두께로 일단 썰어 주시면 되고요. 냄비에 물이 끓고 있지요, 지금.
네.
요거를 냄비에 왜 넣어야 되는 거를 아셔야 되는데 여기에 전분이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전분을 씻어내, 예, 여기 물속에 들어가면 익으니까, 예, 익는데 이거를 많이 삶으면 안 돼요.
제거.
소금은 여기 미리 여기 넣어놨어요. 자, 여기다 이제 고구마를 넣어주세요. 30초면 뭐 금방 지나가잖아요. 들어가면 이 고구마 색깔이 틀려졌어요. 아까보다 더 예뻐졌어요.
더 진해진 것 같아요.
네네. 거의 30초 정도 됐을 거예요. 저렇게 건져주세요.
고구마 줄기를 3에서 5cm.
네, 줄기는 껍질을 다 벗기진 않았어요. 대강 벗겼어요. 이제 양념을 만들어야죠.
네.
중요하죠, 양념.
자, 양념을 하기 위해서 여기 큰 유리볼에다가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예, 고춧가루.
전부 다 넣어요?
예, 다 넣으세요. 그 다음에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
그 고춧가루 다 넣으셔야 돼요.
마늘. <laughs> 조합장님이 자꾸
아껴 놓으셨어, 조합장님. 고춧가루를 쫙.
네.
아끼시더라고요.
<laughs>
아까.
그 다음에 마늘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풀.
풀.
풀도 고구마 녹말로 만드는 거예요.
진짜 고구마로 시작해서 고구마로 끝나는 그
그러게요.
예,
석박지네요.
그러다
그럼요. 멸치 액젓.
멸치액젓.
네, 멸치 액젓 여기다가 넣으세요.
멸치액젓,
매실청. 네,
매실청.
매실청.
매실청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맛있고, 예.
아니 진짜 양념만 만들고 계시는데 이렇게 입안에 군침이 돌아서
네. 저도 지금 자꾸. 네.
그 다음에 여기다 소금을 넣는데 좀 싱겁게 드시는 분은 소금을 다 넣지 말고 반만 넣으셔도 되고요.
절반 정도.
또 요거 다 넣어도 그렇게 짜거나 그러진 않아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데친 고구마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지금부터는 이제 손으로 하셔야 돼요.
아, 역시 손맛이죠.
네네.
그렇죠.
통깨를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통깨가 만약에 없으면
잘라버리셨습니다.
네.
들깨 볶은 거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시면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
네. 저희가 지금 입에 군침이 너무 돌아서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저도 지금 멘트가 안 돼요. 지금 침이 자꾸 침샘이 자극이 돼서.
그래서 회장님이 먼저 시식을 해보시고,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어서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저요?
회장,
일단은 물을 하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공정한 심사를 <laughs> 위해서.
물
예, 회장님, 일단 조합장님의 석박지를 지금 맛을 보셨고요.
근데 지금
양념이 다른 것보다 조금 많아 보이잖아요.
네, 네.
네,
여기 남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네.
80점은 되실 것 같아요.
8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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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주부 구단의 솜씨는요?
80점이 만점에 있었나?
어떨까요?
여기는 소금 안 남기고 다 넣으셨네요.
네.
점.
예, 몇 점 되실까요? 우리 서춘자님은?
90점.
아,
네.
와, 우리 서춘자님이 석박지에서는 승하셨습니다.
조합.
제가 일단 서춘자님의 요 석박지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네, 네.
이게 진짜로 색도 선명하고요.
<laughs> 어떠세요?
식감이 너무 좋죠.
네.
네.
갓 지은 밥 한 공기만 주시면 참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자, 이번 조합장님 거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네.
네. 승.
자, 올리겠습니다.
아.
네.
아.
<laughs> 황토고구마를 이용한 석박지 완성해봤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 2020 온라인 당진 해나루 황토고구마 축제 10월 22일부터 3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네.
열흘 동안은 시중가보다 20% 저렴한 가격으로 황토고구마 여러분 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구입해서 이 석박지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